배우 황정음 씨가 회삿돈 사십삼억 원을 횡령한 혐의로 일 심에서 징역 이 년에 집행유예 사 년을 선고받았다고 합니다. 판결을 듣는 순간 황정음 씨는 참았던 눈물을 흘렸고 재판 후에는 심려를 끼쳐 죄송하다고 고개를 숙였다고 해요. 재판부는 투기적 투자와 고가물품 사용으로 죄책이 가볍지 않다고 판단했지만 회사가 일 인 소유라는 점과 전액 변제, 초범이라는 점을 고려했다고 합니다. 황정음 씨는 자신이 백 퍼센트 지분을 가진 기획사에서 사십삼억 원을 횡령했고 이 중 사십이억 원은 가상화폐 투자에 사용했다고 알려졌습니다. 재판 과정에서 그는 주변 권유로 코인 투자를 시작했지만 다른 연예인이 없고 은행 외 채권자도 없어 제삼자 피해는 없었다고 해명했다고 해요. 결국 황정음 씨는 공소사실을 모두 인정했고 지난 유월에 횡령 금액을 전액 변제했습니다. 앞으로는 형 집행유예 기간 동안 법을 지키며 활동해야 하고 문제를 일으키지 않으면 형은 그대로 면제됩니다. 황정음 씨는 활동을 이어가면서 대중에게 신뢰를 회복하고 투자와 재정 관리를 더 신중하게 할 것으로 보입니다. 이번 사건은 황정음 씨에게 큰 교훈이 되었고 앞으로 책임 있는 선택과 신중한 활동을 이어가는 계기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